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한영구입니다. 오늘도 저희가 정말 엄청난 멤버들과 함께 모였습니다. 그리고 무려 제 옆에는 박민수 선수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지금 이제 바로 경기가 좀 시작될 텐데 오늘은 동호회판 올스타전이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네네. 아, 네, 맞습니다. 여기 워낙 지금 젊고 잘하는 선수들이 많아가지고 오늘 경기 정말 기대되고 오늘 이제 좀 듣는 귀가 좀 썩으실 수도 있는데 <laughs> 아, 네, 맞습니다.
네. 아, 그렇지 않습니다.
해설을 네.
하지만 일단은 우리 시청자분들은 눈이 벌써 행복해요. 박민수 선수가 나왔기 때문에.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선수로만 뛰다가 이제 해설하는 건 처음인데 좀 해설 같지 않은 해설을 하게 될 텐데 <laughs> 좀 많이 좀 귀엽게 좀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저희가 오늘은 역시나 정식 중계보다는 조금 더 재밌게 경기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자, 화이트 팀 대 블랙 팀으로 경기가 펼쳐지겠고요.
아, 지금 볼 잡은 선수가 홍기성 선수인데 선수 출신이에요.
네. 아, 그렇죠. 오늘 두 명의 선수 출신이 있는데 홍기성, 김준성 선수예요.
오, 네. 네네네. 블랙팀의 김준성 선수 한 명씩 이렇게 선출이 있네요.
네. 자, 코너에서 첫 번째 슛 정확합니다.
아, 지금 앞선이 지금 상대적으로 지금 양팀 다 젊어요.
그렇군요.
굉장한 스피드로 농구를 좀 이끌어 나갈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자, 오늘 정성조 팀에 대 정문보 팀으로 구성이 돼 있는데, 자, 미들 레인지에서 예.
아, 저 선수가 핸섬 타이거즈에서 40점 가까이 활약한 선수거든요.
바로 그 선수군요. 이진규 선수인가요?
네네. 네, 3점을 굉장히 많이 넣었던 걸로 지금 알고 있는데 바로 그냥 미들슛을 넣어서 감을 찾아버리네요.
그렇습니다. 자, 팀 엘리트 소속의 두 선수가 한 차례 주고받고요. 오른쪽. 아, 순간적으로 따돌렸는데 파울 불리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블랙팀의 장점은 바로 이런 속공일 텐데요.
그렇죠.
왼손 정성조.
왼손 마스터예요. 21살의 어린 선수인데 스피드가 굉장합니다, 진짜.
네.
아.
야, 지금도 눈 깜짝할 사이에 그냥 상대 코트까지 가네요.
네. 그냥 드리블 두 번, 세 번에 바로 골대까지 가버렸어요.
박민수 선수였다면 몇 번 뛰어야 넘어가나요?
자, <laughs> 한 번 반. 네, 아, 지금.
한 번만, 네. 말씀드리는 사이에 아, 정문보.
네네.
이런 모습을 봤을 때는 저희가 이제 올스타전이라는 생각으로 좀 <laughs> 경기를 생각을 했는데,
제일 기대됐던 매치가 김준성 선수와
자, 일단 어렵게 살려냈고요.
이 공을
미들 레인지 곧바로 올려놓습니다. 자, 피데스의 박태성 선수였고요.
명기무가 2득점 올려놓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골 밑에서 잠시 공을 잡았던 이 선수는 뭐 누구나 다 아는, 네, 그렇죠.
네. 그쵸. 자판기 센터 전상용 선수죠.
자판기 센터.
근데 지금 많이 고전할 것 같아요. 어우, 파울 안 벌렸네.
파울 불리지 않았고요.
네, 바로 이해가네요.
일단은 블랙팀 빠르게 한 번 더 속공상 페이크 이후에 경기가 조금씩, 예, 그렇습니다.
콜이 굉장히 타이트해요. 아,
달고 오르는데요. 이번에도 역시 불리지 않습니다.
웬만한 콜은 불지 않습니다.
골 밑에서 전상용의 득점.
아, 많이 좀 첫 경기라서 긴장을 좀 많이 한 듯한 모습입니다.
아, 인사이드 환상적인 패스. 이진규 선수의 킬 패스.
야, 이진규 선수가 슛만 있는 줄 알았더니 pick and roll에 의한 이런 찬스를 잘 보는 또 선수네요.
그렇습니다. 약간 저는 박민수 선수를 보는 듯 했어요.
<laughs> 네.
이런 패스 원래 자주 나오잖아요.
저랑 이제 좀 약간 호흡을 맞추는 선수인데 항상 이제 제가 준비하고 있으라고 했는데 바로 준비를 하고 있다 보니까 찬스가 났네요.
네. 그리고 대전 특급 윤성수의 3포인트 터졌습니다.
Friend of Dwight, he want my spot, he always run a lot. Get paid, little shorty, get paid. 100,000 in the safe, couple thousand in the jeans. Get paid.
이번엔 인사이드 골밑 올라갈 때 반칙.
저는 김윤 선수를 얘기만 들어보고 이제 플레이하는 걸 처음 봤는데 굉장히 다부진 선수고 몸싸움을 좀 굉장히 즐겨하는 선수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Yeah, get the money, yeah. Yeah, I just stack it up and
왼쪽 홍기성 비었는데요. 반대쪽을 봤습니다.
아, 지금 홍기성 선수가 사이드에서 노마크 찬스가 났는데 좀 자신감 있게 좀 던졌으면 괜찮았을 텐데, 왜냐면은 첫 슛을 성공했기 때문에 지금 감이 좋을 거란 말이죠.
윤성수 탭패스. 던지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아, 좋은 패스 인사이드 마무리. 명기무의 득점.
at the top, bet I find a spot. Parallel the vision got me spinning like a tire shot.
지금 일단 1쿼터 이제 한 1분 30초 정도 남았는데 경기는 상당히 그래도 비등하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박태성이 putback 올려놓습니다. 15대 12 점수를 다시 석점차로 벌리고 있는 화이트팀.
확실히 이름값이 있는 전상용 선수다 보니까 볼을 잡았을 때 지금 거의 더블팀식으로 형태로 지금 막고 있어요.
그렇죠. 네.
그러면 한 명이 비거든요. 외곽에서 이제 움직이면서 외곽 찬스를 좀 노려볼 필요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인사이드에서 수비할 때 박태성 선수가 반칙을 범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긴장감이 지금 흐르는 1쿼터인데 상당히 뛰고 싶지 않으세요?
네. 굉장히 재밌게 게임하네요. <laughs> 아니요, 저는 그냥 보는 것만 해도 재밌어요.
이런 모습 보면은? <laughs> 아니, 어떻게 된 거예요? 네.
<laughs> 그렇죠.
자, post up 시도 해보는데요. 아, 공만 쳐냈습니다. 윤성수의 스틸.
미스매치를 이용했는데 이거를 영리하게 바로 그냥 볼만 딱 긁어내네요.
정문보가 날아올랐습니다.
정문보 선수의 장점이죠.
네.
공 잡으면 그냥 거침없이 림으로 돌파를 해요.
저게 이제 지금 박태성 선수를 쓰는 이유예요.
아, 그렇군요.
네, 센터를 한 명을 쓰지만 저렇게 뛰어줄 수 있는 포워드이기 때문에 바로 그냥 역이용 상대방의 미스를 outnumber로 그냥 바로 만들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네, 바로 점수를 7점 차로 벌려주네요.
네, 맞습니다.
Since 9-3, been in the box now, stepping up
이진규 빠른 돌파 왼손으로 올려놓습니다. 이제 남은 시간은 5초인데요. 볼 어렵게 지켜냈고요. 4초, 3초, 2초 시간 확인했어요. 윤성수. 하지만 마지막 슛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일단은 19대 14로 화이트 팀이 5점 리드를 했는데 상당히 타이트한 경기네요.
네. 진짜 너무 재밌는데요. <laughs>
내가 이렇게 바꾸고 윗선은 그대로 한번 너무 윤이 형 쉬고 형 내가 나랑 얘랑 교체하고 그냥 하고 있다가 화이팅 하자. 이기자 이기자. 하나 둘 셋.
자, 이제 블랙팀 멤버가 좀 바뀌었죠?
네, 블랙팀에서는 김준성 선수랑 명기무 선수를 그대로 두고 나머지 세 선수를 다 교체했네요.
네.
그 화이트에서는 윤성수, 홍기성 선수만 빼놓고 다 교체를 했고요.
네. 지금 김철 선수의 이제 모습도 보이고요.
지금
자, 볼을 흘렸는데요.
전상용 선수가 화이트에서는 센터가 전상용 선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전문 센터가.
네.
그래서 화이트가 이제 세트 오펜스에서는 좀 약점을 보일 수도 있어요. 이제 명기무, 김준성 선수를 막을 선수가 지금 거의 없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그 점을 또 이제 블랙은 집요하게 파고 들어야 되겠고요.
그렇죠, 그렇죠.
외곽 비었습니다. 김철 45도 석점.
전주에서 온 선수거든요.
야, 전주에서 왔습니다 오늘.
이 손목 하나만큼은 정말 이제 진짜 KBL 슈터 못지않은 이런 손목을 가진 선수예요.
아, 그 정도로.
정말 슛이 좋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게 이 부분이에요. 김준성 선수를 지금 막을 선수가 없을 거예요. 예, 피지컬에서 굉장히 지금 화이트 선수가 왜소하기 때문에.
맞습니다. 화이트 팀. 아, 김철의 좋은 패스 윤성수.
어우, 나이스 패스였어요.
아, 공간이 있었네요. 박종호의 마무리.
와, 윤성수 선수가 지금 시야가 굉장히 좋았던 게 박종호 선수가 거의 45도 3점 라인에서 들어오는 걸 보고 그냥 미리 스루 패스로 줬는데 이거를 또 잡아서 메이드를 시켜버리네요.
와, 맞습니다. 아, 하지만 우리 이제 블랙팀에서는 집요하게 골밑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일 주목해야 되는 선수가 홍기성 선수가 돌파를 했을 때 막은 선수가 지금 11번의 송인석 선수예요.
네. 송인석 선수는 어떤 선수인가요?
아, 저 선수 이제 동호인판에서 이제 유명한 선수인데 직업이 판사입니다.
판사세요.
네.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저희도 이거 중계할 때 좀 말을 좀 조심해야 되겠네요.
<laughs> 거의 토르예요. 망치 들고 다니시는 분이라서. 네.
이거 자세도 좀 바르게 해야 하고.
<laughs> 네, 저 선수 별명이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산소 킬러입니다.
예. <laughs> 왜 그런가요?
상대방 선수 숨을 못 쉬게 해버려요. <laughs> 상대방 선수 산소까지도 다 흡입하는 선수라서 그러니까 질식 수비를 굉장히 즐겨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방금 홍기성 선수 그냥 바로 붙어서
아, 예. 네. 야, 골밑 and one 명기무. 그리고 지금 이제 패스를 넣어준 선수, 이제 저 선수가 네.
박동욱 선수고 저랑 또 이제 같이 또 일을 하고 있는 선수고
굉장히 네, 친숙하죠, 박동욱 선수. 네. 빠르게 올라오는 화이트. 아, 홍기성 원바운드. 인사이드 두 명 날리고 코너. 아, 던지지 않았네요.
다시 에이펙스 나와야 돼요. 돌파하겠죠?
홍기성.
이게 들어가면 분위기 와!
홍기성 따돌렸어요. 홍기성! 아하! 3포인트.
김채린 선수 빼고 멤버 전원이 지금 공을 잡았어요.
아, 정말 이런 게 또 팀플레이의 일환이죠. 그리고 아까 이제 홍기성 선수가 외곽에서 슈팅 페이크 날릴 때 송인석 선수의 발목이 약간 위험했거든요.
아, 네네네.
아, 정확합니다.
Know where I am, as long as you love me, I'm tied to my hands. They never believe me, but baby, it feels so damn good. When I feel your body and your hands on me, I don't know if I should go or just let
그리고 들어갈 때 반칙이 나왔습니다.
지금 타임을 전상용 선수가 했는데 좀 적시적소에 좀 잘했어요. 왜냐면 7점 차에서 3점 슛을 넣었으면 두 자리 점수까지 벌어질 수 있는 상황에서 지금 3점을 얻어맞았기 때문에 분위기를 잘라준 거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역시 농구를 알고 하는 <laughs> 전상용 선수.
아, 그쵸. 지금 내일 모레 40이시기 때문에 <laughs> 연륜에서 느껴지는 이 짬이 있습니다.
아, 정말 대단합니다.
자유롭게 볼 대도 되면 교체 막 프리하게 해. 힘들면은 빨리 바꿔달라고 그러고.
3대3처럼 그냥 계속. 대신 남이 쏘면 오픈 리바 들어가줘야 돼. 알겠지? 오케이. 하나, 둘, 셋. 바로 쓸게요. 내가 썼어야 되는데. 아니 그냥 오픈이든 아니든 얼리면은 자신 있게 싸워. 어차피 뭐 재밌자고 하는 거잖아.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야, 여기 못하는 건 영상 안 나와. 야. 알지? 1, 2, 3.
자, 이제 작전 타임 이후에 첫 공격이 중요할 텐데요. 박종호 인사이드에서 외곽을 봤습니다. 김철.
이 선 터지면 무서워요.
자, 우리 middle 귀신이 다시 복귀했는데요. Middle range. 하지만 오늘은 조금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아직 네네. 아직 몸이 좀 덜 풀린 것 같고.
자, 화이트 팀 한 번 더 빠르게 올라왔습니다. 정문보 오른쪽 김철 wide open 45도 정확합니다.
아, 이 선수 들어갈 것 같은데. 와! 노마크 선수는 노마크는 절대 놓치지 않는 선수예요.
김철. 야, 전주에서 왔거든요.
맞습니다.
<laughs>
<laughs> 전주에서 오는 열정 있는 선수예요.
맞습니다. 아, 박동욱 좋아요. 박동욱. 하지만 슛은 들어가지 않았고요. 리바운드 박종호가 따냈습니다. 템포 굉장히 빠른데 김채린, 박태성 한 번에 던지지 않고 김철.
아, 지금 네, 쏴도 괜찮았어요.
지금 타이밍도 쏴도 됐을 텐데요. 네.
왜냐면은
아, middle range.
너무 잘하는데요.
네.
김채린 선수도 high post에서 박태성 선수만큼 미들슛이 좋은 선수거든요.
그렇죠.
이거를 믿고 줬는데 김채린 선수가 바로 보답을 해주네요. 와, 명기무 선수도 지금 굉장히 잘 막아줬어요.
순식간에 따돌렸고요. 뱅크슛으로 득점 만들어냈습니다. 이 선수는 어떤 선수일까요?
이 선수가 지금 피벗에서 동호회 활동을 하고 있는 선수인데 피벗에서도 에이스 선수예요.
네.
네, 득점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네, 정교한 미들슛, 그다음에 돌파 이런 게 좋아요.
오늘도 한번 좀 기대를 해볼 만한. 네. 자, 빠르게 한 번 더 블랙팀 속공 이어가는데요. 골밑. 아, 걸렸어요.
아, 김채린 선수 확실히 디펜스가 좋네요.
야.
이거
Alley-oop 패스 갑니다. 김철. 아, 김철. 그리고 세레모니.
와, 지금 아프리카 선수 소속으로 되어 있는데 저 선수가 저 프리미어리그 재작년에 같이 우승을 했던 선수예요.
그렇죠. 네. 또 우승 멤버였죠. TR 플레이어로 참가해서 18년도에 우승을 했던.
맞습니다. 플레이오프 저 선수 때문에 우승을 했었어요. 지금 야투 저 100% 아니에요?
맞습니다. 아까 하나 놓친 거 지금 빼고는 다 들어갔을 겁니다.
세 개,
예.
그랬나? 세 개를 지금 넣어줬거든요. 이 선수 갚아줘야 돼요.
리바운드 김철이 따내고 템포를 조절하고 있습니다.
아, 이 선수 이만큼 지금 리딩 역할도 해주면서 이거 들어가거든요.
아, 박태성. 하지만 오늘 좀 박태성 선수 슛감은 썩 좋지는 않고요.
네네.
하지만 블랙팀은 지금 턴오버로 연결됩니다.
지금 김윤 선수는 속공을 원했고 김명석 선수는 set offense를 원했어요.
네. 아, 자, 드디어 들어갔습니다. 박태성.
아,
자, 명기무 내줬고요.
지금 점수차가 블랙팀 무조건 여기서 득점이 나와야 돼요.
좀 추격을 좀 해야 돼요. 점수차가 무려 12점 차까지 벌어져 있기 때문에.
네네네.
일단은 침착하게 박동욱 선수가 자유투 2개 모두 성공했고요. 반대편으로 김채린 템포를 조절하는 화이트.
아, 네네네. 지금 굉장히 잘 쉬었어요. 하나 만들겠죠?
윤성수 슛 있거든요. 와, 대전 특급 윤성수.
아, 블랙팀 입장에서는 아쉬운 게 10점 차에서 한 자릿수로 지금 좁힐 수 있는 상황에서 메이드가 안 됐고, 네, 화이트 입장에서는 그걸 정말 잘 막았고, 아, 3점이면 또 and one까지.
그렇죠.
때문에
네. 자, 한 번 더 볼 끊겼고요.
무조건 메이드 들어가죠. 아, 굉장히 아쉬운 실책이네요.
박태성이 올라옵니다. 윤성수 올려놨어요.
아유!
아하! 눈치챘던 정성조 다시 스틸.
아, 굉장히 아쉬운 실책이었어요. 여기서 미스하면 안 됐었는데 점수차가 네, 14점에서 더 벌어질 수 있거든요.
지금 이러면 점수차가 더 벌어집니다.
지금 마음이 너무 급해요, 블랙팀.
반면에 화이트 팀은 계속해서 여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사이드 박종호 공간 확인했어요. 하지만 리바운드 김채린. Block shot 정성조.
자, 7초 남았는데 메이드가 될까요?
자, 마지막 공격 메이드 해야 됩니다. 갑니다. 박동욱 선의 볼. 자, 마지막 공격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점수차가 생각보다는 이제 조금 많이 벌어졌습니다.
네네네, 많이 벌어졌네요.
일단은 41대 27로 화이트 팀이 리드를 한 가운데 2쿼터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현재까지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1쿼터에 저득점 경기가 나온 거는 좀 이제 선수들끼리 좀 긴장을 좀 많이 했고, 에이스 선수들끼리 이제 하니까 똘똘 뭉치지 못하고 약간 좀 모래가 섞인 듯한 팀이었는데, 지금 누가 에이스고 누가 지금 잘하고 누구를 좀 밀어줘야 되는지에 대한 이제 좀 분석이 좀 서로 좀 됐다고 봐요.
그렇죠.
그래서 후반전에는 좀 더 좋은 경기를 좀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고, 화이트에서 이제 좀 무서운 건 지금 선수들이 지금 다 슛감을 잡았고 김철 선수가 여기 한몫을 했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아, 그 순간적으로 몇 개였습니까? 아까 화면을 다시 보고 싶은데 3개를 지금 넣었거든요.
자, 3개를 넣었어요. 그리고 여기서 더 무서운 건 후반전에 이 선수를 지금 주목해야 될 것 같은 게 윤성수 선수가 마지막에 지금 계속 이제 슛감을 좀 못 찾고 있다가 네, 손맛을 봤습니다.
아, 윤성수 선수. 네. 손맛을 봤어요. <laughs>
And one까지 했거든요. 후반전 3쿼터에 더 폭발적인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요. 이 부분을 블랙팀은 좀 이제 좀 최대한 윤성수 선수를 아니면 김철 선수 지금 외곽에 능한 선수들을 좀 막아야 될 것 같아요.